자, 안녕하세요. 네메시스 라코시티 Let's go. 공속을 꼈습니다. 공속 네메가 하고 싶어서요. 여기서 요렇게 빨리 내려갈 수 있다. 자, 뭐야? 이 핑 뭐야? 쟤 뭐야? 저, 응? 노미더. 엄청나게 빠르게 발전기를 돌리겠다는 심산. 여기서 자, 한 대! 아이고, 스프린트 잘했구나, 좀비야. 자, 그대로 따라갈게요. 좀비가 해줬구나. 자, 여기서 요렇게, 여기서 요러면은 무조건 한 대죠. 나 주먹으로 때려야 돼. 공속 쌓아야 되니까. 요렇게. 하나, 공속 1. 자, 다음. 자, 여기서 넘고, 또 여기서 밤부즈. 죽어! 아까비. 채찍 에임 좀 잘하자. 시간이 없다. 밤부졸인 거 이제 알아서 늦게 갔고요. 이거 죽었죠? 내리면 죽어. 죽어! 자, 가볍게 잡았고요. 자, 여기 돌리고 있었구만, 클로드. 뒤에 뭐야? 뭐야? 자, 자식이 후레쉬 하려고 하고 있어. 드하는 척. 후레쉬를 해, 집착자가. 자, 일단 들자. 아, 맞다. 공속 이거 특수공격도 이제 저기 되죠. 특수공격도 깎이지. 그거! 그리고 저거 그거 아닙니까? 저기 선생님들 2stack씩 깎이지 않아요? 아이, 망했다. 공속 못 쓰겠다. 조건이 너무 어렵다. 자, 옛날 공속을 생각했어. 뭐야, 후레쉬 맞았네. 괜찮아, 괜찮아. 3퍼 게임 하자. 그 스택을 하나씩 쌓아서 일로와. 하나씩 쌓아서 간간히 이득을 봅시다. 이렇게 그대로 따라가자고. 일로와. 일단은 감염을 좀 시켜야 되겠죠. 이거 안 되나? 다시 한번 해보자. 감염을, 야, 너 내리면 죽어. 스택 한 대. 공속 1stack. 개섰거라! 개섰거라. 여기 네 친구가 판자를 깼어. 여기 일로와, 일로와. 이 자식 까불락거려. 집착자 일로와. 넌 죽었다. 죽어! 공속 안 쓴다. 죽었다. 죽어! 이거 안 되나? 이거 에일리언처럼 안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나 보네. 아하, 이거 그러면은 그냥 들어가. 오, 아, 이거 시간 너무 많이 끌리는데요? 잘했고, 후레쉬. 나는 채찍으로 판자 깼고요. 너 이따가 죽여줄게, 너. 에이씨.
에이, 하나 돌았잖아. 맘보우죠. 아, 열받게 하네. 열받게 하는구만. 이쪽 발전기가 돌았고요. 이쪽 가가지고 죽일게요. 일로와. 누가 까불락거리래. 일로와. 너로 정했다. 너 어떻게 할 건데 이제. 아우, 좀 잘 좀 맞춰봐. 아으! 죽었다. 글로 가면 죽어. 이제 네가 어떻게 할 건데. 일단 감염시키자. 감염! 그렇지. 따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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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가! 야, 이거 뭐해? 발전기 2개 남는다 이러다가. 치료했다. 이러면 나이스. 이러면 내가 이겼죠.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빨리 잡자! 죽어, 죽어! 걸고! 또 여기 건드렸구만. 잘 터졌고 지금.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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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빨리 요거 채찍도 3stack을 만들어야 됩니다. 요거였구만. 요거. 자! 좋아요. 내려가볼까? 여기 있다. 소리 들리죠? 어우, 돌겠다. 돌겠는데요? 자, 좋아요. 그냥 잡자, 얘. 여기서 좋은 판자, 절대 판자 하나 꽁으로 내려줬고요. 그대로 따라가면 될 것 같아요. 살렸고. 지금 2명 걸었는데 3거리야? 괜찮아. 저 돌아가자. 저 봤죠? 밑에 봤죠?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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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Tunneling 간다. 잠깐만요. 클로데. 잡아, 잡아, 잡아. 다 들어가네, 안으로. 공허 속으로. 너 죽었다. 그렇지. 너무 죽어. 죽었죠? 갑자기 2개. 지금부터 하면 돼. 자, 1stack 공속. 자, 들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걸고! 깨주고. 자, 111. 111. 안 좋아요. 자, 일단 올라가 볼게요. 여기 두 개를 제일 빨리 견제를 많이 해야 돼. 근데 요거 두 개 많이 안 돌았어, 다행히. 그래가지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 저기 있다. 죄송합니다. 쫓아가지 않고 여기 밑에 아, 저 클로데 신음 소리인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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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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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일로와. 사피기. 아! 일로와. 잘 따라왔죠? 죽었다. 이러면 죽었어. 그렇죠. 자, 여기서 2명 걸려있으면 얘기 다르죠? 자, 바로 또 걸어줄게요. 걸어, 걸어! 자, 요쪽 한번 체크해볼까?
여기 없구만. 이거는 1111 <laughs> 이기 때문에 운영을 잘해야 됩니다. 지금부터 발전 견제를 잘 해주면서 캠핑과 적절한 tunneling을 잘 섞어줘야 all kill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지금 공속 이득을 못 보고 있기 때문이죠. 집착자를 또 걸어버렸거든. 자, 저 밑에 좀비가 있네요. 좀 올라오겠다, 이쪽으로. 자, 일단은 위쪽 발전기 두 개는 아무도 안 돌리고 있고요. 왔죠? 죽었다. 나이스, 게이득. 이거는 제 벌떡 일어날 수 있으니까 이거 바로 들어. 이거 개꿀인데? 이거 데이비드가 왔어야죠. 원감 가자. 발소리 걸고. 자, 좋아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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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거 살리는 거 클로데 때리면 되겠죠. 공속 쌓고 이렇게. 좋아요. 그럼 공속 2stack이야. 이것도 은근히 괜찮다고. 이거 어디 갔어? 어디 갔어? 뭐야? 아이, 뭐야 뭐야 뭐야. 아이, 판자내를. 아, 저기. 어? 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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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좀비가 눕혔다. 아유, 좀비가 눕혀줬어. 심지어 집착자를 말이지. 살렸고. 이쪽으로 가보자. 요 밑에 같은데? 밤부즈 맞죠? 심술 들리죠? 여기. 그렇죠. 개꿀. 고맙다 좀비야. 오늘 일을 좀 잘 해주는구나. 자, 여기 걸어주고 걸어주고. 여기 걸면요, 이거 시야가 잘 나오기 때문에 괜찮아요. 보낼 수 있어요. 여기 안 돌렸고. 자, 지금부터 발전기만 체크해주면 돼요. 여기 쪽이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이, 나봐 나봐. 아유, 가지마 가지마. 바로 계획 변경. 봤죠? 어디 다친 놈이 오나? 야, 근데 데이비드가 너무 안 살리러 온다. 그죠? 여기까지만 할게요. 여기까지. 이피가 구하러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가지고 말이지. 자, 이거 올라가 볼까요? 아, 제가 안 왔고. 저 다시 오죠, 클로데. 이것만 해주면 됩니다. 자, 이제 데이비드 이제 살리려고 각을 보지만 많이 늦었어요, 지금. 지금 이거 클로데 또 못 와요. 이거 다쳤기 때문에 저 시간에 차라리 발전기를 돌려야 돼요. 이거 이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좀 대인전에서 조금 약하긴 했지만 이번 판은 괜찮네요. 요렇게만 해주고 죽었죠. 요렇게만요. 됐어요. 죽었어. 자, 바로 클로뎃을 따라가주면 되겠죠. 다쳤으니까요. 자, 여기도 안 좋아요, 각이. 여기서 와리가리 치면 죽습니다. 밤부주를 갖고 왔기 때문에 여기서 심리전을 걸다가 그냥 막아주면 됩니다.
자, 넘는 척 계속하죠. 열받으니까 그냥 bamboozle. 죽었어요, 이러면. 자, 가볍게 잡아주고. 자, 들어주고. 어디 있어? 어딨어? 들어주고. 자, 아직 원감도 2개나 남았어요, 여러분들. 자, 걸어주고. 오! 자, 발전기 손상됐고요. 자, 저쪽 발전기 위주로 체크하면서 이 친구 구하러 오는 것만 좀 체크하면 될 것 같아요. 왔죠? 여기. 요렇게. 지금 제 말고는 못 구하러 오기 때문에 지금 이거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이득입니다. 제가 먼저 쟤를 쫓아줄 필요가 없어요. 게임을 이기려면 말이죠. 왜냐면 저 친구가 살려야 되는데 이 피기는 못 오거든. 막걸에다가 다쳤기 때문에 치료가 안 돼요. 쟤는. 신경 쓰지 말을 들었기 때문이죠. 이거 가만히 있으면 돼. 바로 왔네? 아, 왔죠. 왔네요. 그래서 아니 잘못 때렸다. 아, 그냥 빨리 한 명 보낼게요, 일단. 그게 낫겠네요. 어이, 너 뭐야? 너 정신 안 차려? 너 지금 그거 할 시간 있어? 아이고, 아이고, 까비. 뭐 하는 거야, 지금. 발전기를 쓰다듬고 있어. 지금 내가 만만해. 너는 곱게는 못 간다. 내려라. 죽었죠. 죽었다고. 죽었다고. 아무것도 없죠. 자, 그냥 바로 앞에 있는 갈고리를 걸어줄게요. 수고했고. 자, 됐고요. 자, 이제 너 뭐해? 여기서 움직이라니까 움직여. 자, 일단은 3피기를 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밑에 누가 있구만. 이거 뭐야 이거. 자, 여기서 타! 발로 많이 많이 차줍니다. 발전기. 저 밑으로 갔고 여기 한번 체크. 여기 있었네. 발자국 있었죠. 이거 3픽이다. 여기 숨소리. 내려갔다. 이제 아니 밖으로. 그렇죠. Bamboozle. 하지만 클로데 밑에 소리가 들려요. 여기 말이죠. 발전기 돌리는 거 내가 참을 수가 없거든. 클로데. 왜 그렇게 무리를 하는 거지? 죽었죠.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자, 이제 데이비드 킹 좀 찾아보겠습니다. 아까 위에 있었죠? 바로바로 all kill 낼게요. 저기 좀비가 알려주고 있다. 도와줘! 도와줘 좀비! Bamboozle. 아, 어딨지? 들어갔다. 어떻게 형이랑 데이트 한번 할까? 이리 와라. 들어가자. 자, 여기서 찾아볼게요. 야, 이거 나도 이거 해야 돼. 이거나 하자. 공원 에너지 이동. 나도 유령조 해방하게. 자, 한 번 더. 나갔어. 한 번 더. 자, 유령조 해방하자, 나도. 나가가지고 똑같이 나가요.
살려, 살려. 점수 좀 얻게 말이지. 자, 살렸네요. 이거는 데이비드 쫓아가야 돼요. 새삥이니까 감염도 시키고 부상도 입히겠습니다. 들어간다고? 형이랑 데이트 좀 하자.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너 여기 있으면 네가 뭐 저기 뭐 아이고 아이고 잘했구나. 자, 아이고 저 정신을 차려봐. 잘 좀 해봐 좀. 아유 이유 해주고요. 근데 여기는 좀 어그로 끌기가 쉽지가 않아요. 여기서 반부절 해야죠. 반부절. 한 대 다쳤고 여기서 눕혀놓으면 개꿀이죠. 찾기도 쉽고. 아이고 짧았다. 자, 하! 죽었죠. 넘어! 뒷목 잡지 말고 요렇게 눕혀놓고 들어갔다. 나도 들어가자. 여기 있다. 얘를 먼저 만났죠. 바로 눕힐게요 그냥. 자, 클로데 클로데. 자, 이제 게임은 끝났습니다. 자, 클로데 나갔고요. 따라 나가겠습니다. 자, 발자국. 그렇지. 왜 이게 열심히 하는 게 보기는 좋은데요. 개 섰거라. 이제야 만나게 됐구나 우리가 말이지. 아니 근데 내가 꼈다 쟤. 아니 공속을 사용을 잘 못해가지고 여기서 들어가면은 이제서야 반부줄 죽었죠? 그냥 막아주면 돼요. 막아. 반부줄 죽었어요. 여기서 한 번 더 막아. 그렇죠. 시선 가려줬고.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와우! 잘했고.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이고 이제 공속은 쓰면 안 되겠다. 네, 지금 걸도록 하겠습니다, 데이비드. 자, 나 공속내매 제대로 스택을 쌓고 싶었는데 그거 못했다. 어렵네. 뭐야, 쟤는 또 왜 뽑았어? 자, 그러면은 저 친구도 이제 걸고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재밌었습니다.